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밤 11시에 방송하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UDT입니다. 아, 이 포즈 오랜만에 잡지? 자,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 국물떡볶이, 그리고 튀김, 그리고 순대, 꼬마김밥, 그리고 여기 간장 이렇게 세팅해놨고, 제가 라면사리 하나 이렇게 좀 삶아놨습니다. 여기 이따가 넣어서 뭔지 알지? 예, 비벼 먹을 거예요. <laughs> 머디 머디. 자, 일단은 국물 떡볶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총 얼마냐고요? 23,000원입니다. 23,000원. 자, 국물 떡볶이. 이게 원래 접시에 이렇게 좀 둥근 둥근 이렇게 접시 같은 거에 하면은 국물이 퍼질 거예요, 아마. 근데 이게 아마 이렇게 국물이 있죠. 예. 근데 넓게 퍼져 있는 데다 놔가지고, <laughs> 국물 한번. <clears throat> 튀김, 만두, 김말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해서, 자, 이렇게 뭔지 알죠? <laughs> 이렇게 섞어서, 아우, 맛있네. 자, 이렇게 해서 같이 퍼서 이렇게 국물이랑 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어우, 대박. 좋아. 비주얼 <laughs> 지대로죠? 예, 오리지널 그냥 분식집, 학교 앞에 있는 분식집이에요. 나와라. 잡아주세요. 제발 한 번만 잡아주세요. 오케이. 이거 생방송이에요. 응? 응? 왜? 자, 꼬마김밥. 소스 이렇게 하죠.
응? 짱송이님 어서오세요. 뭐라면? 아, 근데 튀김이 계란이 없네. Oh my god이네 진짜. Oh my god. 새우튀김. 32살입니다. 저 어리게 봤어요? 어려요. 32살이면 어린 거지. 순대를 소금 살짝 찍어서, 이거 살짝 찍어서. 바실리스크 되게 오랜만이다. 리니지 할 때 그거 잡으려고 막. 반가워요. 간장에도 한번 찍어서. <laughs> 자, 오늘 제가 먹는 음식들은 추억 속의 분식집, 학교 앞에서 먹었던 그 분식집이에요. 뭐 별거 없어요. 만두, 튀김, 떡볶이. 근데 난 이게 너무 그리웠거든. 그지? 국물. 지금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 하얀 펭귄님도 어서오세요. 맛있어. 사리? 짜자잔. <laughs> 야, 바로 내려와줘야지. 자, 라면 사리를 <laughs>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국물에다가 퍼져라.
꿀이야 이거. 직접 끓이는 라면이 아니라 생라면을 국물에다가 이렇게 묻혀 먹는 꿀. 떡볶이요. 공룡 떡볶이 거예요. 공룡 떡볶이. 예전에 한번 먹었었는데 이게 아마 제 유튜브 조회수 최고 기록 찍었을 거예요. 이거 공룡 떡볶이가 아마 4만 번? 조회수가 4만 번이 넘게 찍혔더라고요. 라볶이. 대박이지. <laughs> 아, 나 이게 진짜 먹고 싶었어요. 생라면을, 라면을 물에다가 해서 약간 지창욱 느낌 난다고? 아, 아닌데? 이거, 와. 저는 개인적으로 막 끓여가지고 뜨겁게 그것보다 생라면을 이렇게 이거, 하, 너무 좋아요, 진짜로. 대박이죠, 라볶이. 일단 꼬마김밥 한 번 더 먹고요. 꼬마김밥. 다람쥐님 어서오세요. 물에요? 이거요? 불린 게 아니고 끓여온 거예요, 물에다가. 이제 라볶이 먹어볼게요. <laughs> 이거. 대박, 좋아요. <laughs> 순대도 한번 먹어주고요. 단무지 안 줬어요. 단무지 왜 안 줬지? 조엘님 어서오세요. 공룡 떡볶이에서 배달을 시킨 거예요. 공룡 떡볶이 알아요? 이거 체인점인데. 이게 국물 떡볶이에요, 국물. 꼬마김밥. 효진이 오랜만이야.
화이트 어서와요. <laughs> 여러분, 저도 방송 켜기 전에, 이 떡볶이 배달 오기 전에 저도 즐겨찾기 되어 있는 BJ님들 방송을 봤는데, 와, 먹방 와 이리 치열하노. 진짜 와 이리 치열하노. 응? 아니, 먹방 왜 이렇게 치열해? 응? 오징어 튀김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아, 소연님 느꼈어요, 오늘? 와, 막 5,000명이 왔다 갔다 해. 5,000명, 4,000명, 1,000명 막. 천천히 먹어주세요. 천천히 드세요. 이렇게 오구오구가 고마워요. 그리고 매니저 시끄럽다고 소란스럽다고 하니까 우리 매니저님들이 죄송합니다 꾸벅 해주시는데, 우리 매니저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니저님들이 정말 성인군자셔요. 제가 매니저님들 닮아가려고요. 소란스럽다 그러니까 죄송하다 그러고 고개 숙이는 거 봐. 아, 정말 내가. 강철의 사나이 몇 기예요? 몇 차예요? 응? 나라와 결에 위해 바친 이 목숨. 그러니까 몇 차예요? 군가 부르지 말고. 지금 채팅창에 유디티 몇 분 더 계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차수. <laughs> <clears throat> 여러분, 밀떡이랑 쌀떡 있잖아요. 진짜 밀떡 끝판왕. 딱 밀떡이 가장 적절한 그 탱글탱글한 그 느낌이에요. 멍순이 어서와.
떡볶이는 밀떡이지. 밀떡의 이 뭐랄까 이 쫀득쫀득함을 따라올 수가 없어. 마디마디. 디티님 진짜 맛있게 쩝쩝하시네. 감사합니다. 입술 오랜만이야. 아까 간 먹어달라고 하신 분, 간. 간. 남자친구 624기? 전 505기입니다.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쭉 내민 입술 때리고 싶다. 오영씨. 이렇게 치열한데 200명 넘게 오셨어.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네, 말씀하세요. 지금 바깥에 큰일 나, 지금 난리 났거든요. 감사합니다. 응? 버퍼가 왜? 우리 가영이 어서 와요. 버퍼가 심해? 왜 그러지? 채팅창 한번 지울까요? 채팅창 한번 지워볼게요. <gasps> 강아지도 오랜만이네. 야. 아, 저희 방이요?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너무 다 좋으신 분들이세요. 진짜 내가 복 받았지 뭐. 내가 잘해야 돼 진짜로. 소신껏 애교도 보여주세요. 눈치 안 보기. 맞지 맞지? <laughs> 오늘 진짜 여러분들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제가 기도 많이 할게요. 알겠죠? 왜냐면 오늘 제 방을 와주신 분들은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제 방 또 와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떡볶이 안 매워요. 저 전공 체육학과입니다. 오늘 배고프셨나 보네. 너무 맛있게 드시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남한산 다람쥐님 감사합니다. 직접 만든 거 아니고요. 공룡 떡볶이라고 그거 시킨 거예요. 그래서 라면이랑 같이 튀김을 이렇게 이렇게 버무렸어. 짠. 나중에 생라면 하나 미리 삶아가지고 떡볶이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꿀이야. 나 이거 좋아. 타비 발언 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분이 더 잘생겼습니다, 저보다. 라면사리 제가 따로 삶아서 지금 넣은 거예요. 막내 누나 안녕. <laughs> 이건 여기 아니라는. 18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꼬마김밥. 음료수. 이건 욕이 아니라네. <clears throat> 18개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튀김. 아, 근데 진짜 솔직히, 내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대답해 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아, 진짜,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 나 진짜로 내가 아프리카TV 하면서 진짜 지금 4개월 가까이 했는데 진짜 너무 궁금해. 나 잠을 못 자겠어, 궁금해서. 아니, 15인분을 어떻게 먹어? 아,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아, 진짜 궁금해. 나 거짓말 아니고 진짜 궁금. 먹다가 빠지나? 아니, 먹다가 어디, 먹으면서 어떻게 빠지나? 아닌데? 아, 그게 어떻게 들어가? 아니, 내가 방송하기 전에 봤는데, 어이가 없네. 아니, 막 8인분 떡, 막 무슨 피자 치킨에다가 햄버거 4개, 아니, 어떻게 먹냐고. 다 먹었어. 어이가 없네? 진짜로. <laughs> 돌아버리겠네. 아, 이거 어떻게 먹냐고, 그걸. 우리 막내는 18개 감사합니다. 왜 자꾸 욕해? 아, 잠깐만. 코 간지러. 아니, 아는 사람 있어요? 안 궁금해? 아, 인체의 신비야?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그래. 아, 누나 또 18개 감사합니다. 왜 욕을 해, 계속. <laughs> 예, 다른 타비 발언 원래 안 되는데, 엠브로님은 발언해도 돼요. 엠브로님 엠브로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로? 엠브로님, 아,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아니, 엠브로님 그렇게 드신 다음에 제가 이렇게 먹으니까 이거 뭐 먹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남겼또. 와, 나 배 터지겠는데, 그걸 어떻게 다 먹어. 진짜 대박이야. 우! 어이가 없네.
아니, 막내 누나 왜 또 <laughs> 이 슈발 감사합니다. 28개 고마워요. <laughs> 그래서 막 2000명 넘게 들어가도 막 이해가 돼. 인정, 인정. 지우찡 진짜 오랜만에 와서 100점. 너 지우찡 너 맞지 맞지? 고마워요. 뭐야, 다시 그러고 일하러 간다고? 어떻게? 지우찡 오랜만에 반가웠어. 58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쟤 대박이다. 고마워요. 나이에 안 맞게 너무 귀여우시네. 나이는 잊어주세요. 저는 나중에 환갑 때도 70살 돼도 이렇게 할 겁니다. 너, 야, 할 거예요. 아니, 난 배부른데? 아, 진짜 신기하네. 아, 나 왜 배부르지? 아니, 이상, 나 왜 이거 먹고 배부르지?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니, 막 넣고 싶어도 안 들어가. 그거 어떻게 먹어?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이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저한테 카톡 주세요. 제가 <laughs> 큰 선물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나 오랑우탄이야? 입 예쁜 너 100점 감사합니다. 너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laughs> 운동이랑 남게 말하고 학교 다니는 동안은 먹방 하고 싶어요.
아, 진짜 속상해 갑자기. 아, 진짜 속상하다 진짜. 여러분, 저 진짜 본격 정말 속상한 방송입니다 진짜로. 배부른 게 너무 싫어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하다. 나도 이거 다 먹고 케이크 2개 먹고 싶다. 자, BJ유디티 배부르면 못 먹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배불러요. 녹화만 여기까지 할게요. 아, 정말 배불러요. 배 터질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먹어 이거. 미쳤어. <laughs> 아, 진짜. 자, 녹화만 여기까지. 뿅.